어, 창업은 어떤 형태로 이루어지는지 형태별로 어, 내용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창업의 형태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창업은 우리가 크게 보면은 한 네 가지 형태로 구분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창업자의 연령에 의해서 어, 어떤 형태로 창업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또 어, 창업의 내용과 관련해서는 핵심성이 어느 정도가 아, 갖춰져 있는지, 예, 그리고 사업장의 유무, 또 사업의 전개 과정에서 사업의 형태, 예, 이런 것들로 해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한 네 가지 예, 사업의 형태를 구분을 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예, 사업자의 연령에 의한 그런 사업의 형태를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는 데는 자금, 또 창업자 연령 등 창업자의 내외적 환경에 따라서 여러 가지 제약이 있기 마련이라는 거죠. 그중 가장 큰 제약은 아마도 연령 제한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기업의 성공 사례들을 조사한 그런 통계를 보면은 창업해서 성공에 이르는 연령층이 이십오 세에서 삼십오 세 사이가 비중이 상당히 높다라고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은 결과는 연령층이 두뇌의 움직임이라든지 또 신체의 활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 변화에 신속히 적응할 수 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그런 추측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연령의, 연령대에 따른 창업의 형태가 상당히 다양하게 우리가 나타나고 있고, 또 여러 연구 결과를 통해서 가장 이상적인 창업, 연령대에 따른 가장 이상적인 창업의 형태를 크게 한 다섯 가지 유형으로 어, 나누어 보고 있습니다. 이 다섯 가지 연령대에 따른 창업의 유형 다섯 가지에 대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모험 창업이 되겠습니다. 모험 창업에 속하는 연령대는 보통 이십 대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죠. 이 연령층은 자기의 전공 또 직업과 관계없이 모든 분야에서 도전 정신을 바탕으로 한 그런 창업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 모험 창업의 특징은 경험과 지식이 부족한 상태에서 창업을 하기 때문에 다른 연령층보다 어, 실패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어, 실패 확률이 높은 반면에 어, 성공 잠재력 또한 매우 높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에, 그리고 이제 모험 창업에서 가장 어, 특징으로 우리가 얘기하는 게 혹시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재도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는 그런 연령대다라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층들이 특히 모험 창업의, 모험 창업 성격의 창업 형태를 많이 가지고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두 번째로는 선택 창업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연령대가 삼십 대라고 우리가 보면 됩니다. 삼십 대에서 삼십 대 후반까지의 연령층인데요. 바로 이 연령층들은 선택적 창업을 많이 하는 형태다라고 하는 것이죠. 즉 자신의 적성에 맞는 그런 분야를 찾아서 창업을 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적성과 기존 업무와의 상관관계를 고려해서 사업 아이템을 발굴하는 그러한 장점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세 번째는 기반 창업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사십 대 후반을 보통 얘기하고 있는데요. 어, 기반 창업이라고 하는 것은 어, 즉 사회생활 및 일정 분야에서의 자기가 닦아놓은 그런 기반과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이런 경험들을 최대한 활용을 해서 어, 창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창업 성공률이 가장 높게 나타나는 부분, 에, 에, 경향이 바로 이 기반 창업 형태의 창업들이다라고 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 이유는 앞에서도 잠깐 봤지만은 본인의 경험과 더불어서 그동안 본인이 닦아놓은 사회적 기반을 충분히 활용하면서 어, 창업을 하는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만큼 유리한 조건에서 어, 창업을 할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죠. 어, 네 번째로는 전문 창업 형태가 되겠습니다. 보통 오십 대에서 하는 창업 형태입니다. 어, 즉 기존 업무 분야에서 한 이십, 삼십 년 이상의 그런 경험과 또 전문적 지식 또한 에, 풍부하게 축적되어져 있는 그런 연령층으로 인해서 어, 자기 업무 분야에서 어, 최고의 어떤 그런 전문가로서의 인식을 가지고 어, 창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전문 창업 역시 에, 성공 확률을 높이는 에, 그런 요인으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에, 앞에서 봤던 어, 기반 창업과 에, 전문 창업의 가장 큰 차이점들은 기반 창업 형태는 어, 자신의 경험과 사회적 에, 에, 연계방, 연계망을 바탕으로 굉장히 역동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수 있는, 그래서 굉장히 활발하게 창업을 진행할 수 있는 그런 어, 기반 창업 형태인, 형태인 반면에 전문 창업 형태는 사회에서 충분한 전문성을 가지고 창업을 하는데 연령대가 오십 대 이후의 어떤 기반을 바탕으로 전문 창업을 진행하기 때문에 모험성이라든지 하는 것들보다는 굉장히 안정을 추구하는, 그래서 아주 조심스러움을 바탕으로 하는 그런 창업 형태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연령대에 따른 창업 형태의 마지막으로서 안정 창업이 되겠습니다. 육십 대, 오십 대 후반에서 육십 대 이후에 이루어지는 창업의 유형이 되겠습니다. 이들은 사회의 경영과 전문 지식은 풍부하지만은 많은 지식이 오히려 행동보다는 생각을 깊게 하는 그런 원인으로 작용하기 때문에 모험심이 전혀 없는 그런 안전한 사업 분야를 선택하고자 하는 특성들을 갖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안전 창업의 유형 자체가 굉장히 창업의 형태에서는 뛰어나지 못한, 두드러지지 못한 그런 창업의 특성을 보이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혁신의 정도에 따른 창업의 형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혁신성이 어느 정도냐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크게 두 가지로 혁신 창업과 모방 창업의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혁신 창업이라고 하는 것은 기존의 사업과는 기술이나 경영이나 제품 등에 있어서 크게 다른 형태의 창업을 의미한다라고 본 것이죠. 그래서 아직까지 기술적으로 또 어, 제품적으로 어, 보지 못했던 새로운 그런 에, 형태의 어, 기술을 바탕으로 어, 이제까지 보지 못했던 새로운 그런 제품이, 어, 제품을 바탕으로 사업을 하는 형태가 바로 혁신 창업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주로 우리가 발명품이라든지 또는 획기적인 그런 신상품을 바탕으로 어, 사업을 하는 그런 혁신적인 창업이다라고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두 번째로는 모방 창업이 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는 기존의 사업과 거의 같거나 유사한 형태의 사업을 흔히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은 프랜차이즈 가맹점 사업을 시작하는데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그런 점포의 형태, 또 서비스의 유형, 또 상품, 기술력, 경영, 경영 기법, 이런 것들이 바로 기존의 사업과 크게 차이를 두지 않고 차이점을 발견하기 어려운 그런 형태로 창업이 이루어지고 있는데, 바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모방 창업의 유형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업장의 유무에 따른 창업의 형태가 되겠습니다. 사업장을 가지고 우리가 창업을 하는 형태, 점포 중심 창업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고요. 사업장을 전혀 가지고 있지 않으면서 창업을 하는 형태를 바로 무점포 창업이다라고 이렇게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점포 중심 창업이라면은 창업을 하게 되는 경우에 공장 또는 판매 매장 이런 것들을 가지고 일정 격식을 갖춘 그런 공간을 중심으로 해서 사업을 하는 그런 경우를 사업장 중심 또 점포 중심 창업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무점포 창업이 되겠습니다. 창업을 하는 경우에 점포나 또는 공장을 이용하지 않고 또 가지고 있지 않고 격식을 갖추지 않은 그런 상태에서 사업장 없이 창업을 하는 그런 경우들이 되겠습니다. 무점포 창업은 점포를 확대하는 데 있어서 자금이 크게 소요되지 않으므로 자금 면에서도 매우 효율적인 그런 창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러한 무점포 형태의 창업 시장이 급속도로 증가되고 있는 그런 단면에서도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창업의 전개 과정에 따른 창업의 형태 분류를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어, 창업의 전개 과정과 따른 창업 형태는 우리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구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신설 창업 형태가 되겠습니다. 신설 창업이라고 하는 것은 경영자가 새로운 창업을 하기 위한, 하기 위해서 새로운 시설을 바탕으로 창업을 하는 것을 얘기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신설 창업은 기존 사업장의 인수나 또는 뒤에서 볼 프랜차이즈형의 이런 사업의 유형에 비해서 제품이라든지 서비스, 입지, 설비, 공급자 등과 관련된 여러 의사결정이 있어야 되고, 또 이런 새로운 의사결정을 하는 데 있어서 기존의 사업장들의 입장을 비교해 보면서 뭔가 새로운 또 훨씬 신기술 이런 것들이 요구되는 형태로 신설 창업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신설 창업 형태는 자금을 조달하거나 또는 신용을 확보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어려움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경영활동을 효과적으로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조직 구조를 설계하는 데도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을 수 있다. 그렇지만은 이러한 새로운 형태의 신설 창업은 충성도가 높은 그런 고객을 바탕으로 사업을 안정적으로 유지하게 한다고 하면은 성장 속도가 굉장히 크게 나타날 수 있고 보다 빠른 성장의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유리한 측면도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두 번째로는 기존 사업장 인수 형태가 되겠습니다. 아, 기존 사업장을 인수하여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인데요. 어, 이 경우에는 이미 많은 시간과 노력을 들여서 생산할 제품과 서비스를 어, 이미 시장에서 어, 기반을 확보해 놓고 어, 있는 그런 장점들을 바로 이용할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이 있겠습니다. 또한 조직 구조도 이미 설계되어져 있고 또 기업의 운영에 필요한 여러 가지 절차들도 확립되어져 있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경영자는 기존 경영에 대한 어떤 세밀한 평가와 더불어서 이를 산업 내 경영자들과 비교함으로써 많은 전략적 시사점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는 프랜차이즈 형태의 창업이 되겠습니다. 프랜차이즈형의 창업은 본사와 가맹점 간의 계약 체계를, 계약 체계를 통해서 본사가 다양한 형태의 로열티를 대가로 가맹점을 하여금 본사의 자산인 상품, 또 이미지, 레스토랑 인지도, 또 정책 및 업무 절차, 여러 가지 경영 기법들을 전수받을 수 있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경영자 입장에서는 고객의 마음속에 이미 이미지가 형성되어 있는 그런 상품과 서비스를 본사에서 검증받은 방법으로 판매를 하고 사업을 시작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사업에 따른 위험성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겠습니다. 네. 창업의 형태에 대해서 정리를 해보았죠. 창업의 형태는 크게 우리가 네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 구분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가 창업가 연령에 대한 연령에 따른 그런 형태였죠. 어, 그래서 연령대별로 어, 창업 형태가 좀 다르다라고 하는 걸 봤습니다. 그래서 주로 젊은 층에서는 이제 모범 창업 형태로 창업을 많이 진행하고 있다. 여기에서는 도전 정신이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것. 어, 두 번째, 삼십 대에서는 주로 선택적 창업을 많이 하고 있다라고 봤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적성과 잘 맞는 그런 분야를 찾아서 선택적으로 창업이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봤죠. 어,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기반 창업인데요. 특히 사십 대에서 많이 창업하는 형태가 바로 이런 기반 창업의 형태였다. 어, 기반 창업은 어, 사회생활이든 사회생활 및 일정 분야에서 어떤 자기가 닦아놓은 기반을 바탕으로 어, 창업을 하는 그런 어, 형태가 대부분이다. 그리고 오십 대를 근간으로 해서 전문 창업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 어, 기존 업무 분야에서 약 이십, 삼십 년 이상의 그런 어, 풍부한 경험, 어, 또 전문적 지식, 또 풍부하게 축적되어져 있는 그런 어, 사회관계망을 통해서 어, 안정적으로 창업을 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다. 어, 오십 대, 육십 대에서 어, 이루어진 창업이 이제 안정 창업 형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 이 안정 창업의 경우에는 사회 연륜과 또 충분한 그런 전문 지식을 바탕으로 어, 창업을 할 수 있는 여건이 아주 좋으나, 이 안정 창업의 특히는, 특징은 오히려 풍부한 그런 지식이나 많은 경험들이 생각을 많이 하게 하는 그런 요인으로 작용하면서 모험심이 전혀 없는 그런 안전한 사업 분야를 선택하려고 하는 그런 경향들이 크게 나타나고 있는 것들을 볼 수가 있었다. 그래서 연령대에 따라서 우리가 한 다섯 가지 창업 유형을 보이고 있는 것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어, 두 번째로는 이제 혁신성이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혁신 창업과 모방 창업으로 이렇게 우리가 네, 구분을 해 보았습니다. 어, 혁신 창업이라는 것은 이제까지 우리가 보지 못했던 그런 새로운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창업의 형태다. 아, 모방 창업 형태는 기존의 시장에 이미 예, 널리 알려져 있는 그런 창업의 형태를 그대로 우리가 답습하는 그런 형태의 창업을 모방 창업이다라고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어, 셋째, 사업장의 유무에 따른 그런 창업의 유형 형태도 보았죠. 그래서 사업장 중심으로 또 시설을 중심으로 우리가 창업을 하는 게 점포 중심 창업이었고, 어, 이러한 어떤 일정한 형태를 유지하지 않고 어, 조건을 갖추지 않고 어, 창업을 하는 걸 우리가 무점포 창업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에, 특히 무점포 창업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금이 상대적으로 크게 소요되지 않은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들어와서 굉장히 많은 형태의 무점포 창업 형태가 아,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다라고 보았습니다. 어, 창업의 전개 과정에 따라서는 우리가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봤습니다. 예, 그래서 신설 창업 형태, 기존 사업장 인수 형태, 그 다음에 프랜차이즈 형태의 사업, 이렇게 세 가지로 보았습니다. 아, 신설 창업 형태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어려움이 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어려움이 있다. 그러나 아, 안정적으로 사업이, 사업을 전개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게 되면은 굉장히 빠른 성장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사업 형태가 신설 창업 형태다라고 이렇게 보았습니다. 어, 두 번째, 인수, 기존 시설 인수 형태의 창업은 이미 시장이 형성되어져 있고 또 굉장히 많은 그런 어, 절차들이 안정되어져 있는 그런 시장에 그대로 들어가서 사업을 하기 때문에 전략적 시사점만 잘 찾아내면은 좀 더 유리한 상태에서 창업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보았습니다. 프랜차이즈 형태의 창업은 어, 기본적으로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안정적인 시스템을 개발을 하고 또 검증된 시스템을 가지고 사업을 하기 때문에 이미 소비자들에게, 소비자들에게 인지되어져 있는 그러한 상태에서 사, 사업을 진행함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어, 사업에 따른 그런 위험성을 줄일 수 있는 그런 사업의 형태다라고 어, 정리를 해보았습니다.